3장 10절부터 12절까지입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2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멘. 우리 교회가 <clears throat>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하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남들이 하니까 우리도 하는 겁니까? 그건 아니겠죠. 우리가 이 특별 새벽기도회를 하는 이유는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주님의 고난과 그 십자가의 의미를 우리가 다시 떠올려보고 묵상하고 감사하고 주님 앞에 결단하는 그런 기회를 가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은 우리가 예수님을 잘 믿는다라고 할 때는 다른 많은 것들보다 우선적으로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더 많이 알아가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고 사랑하고 따르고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그렇게 하기가 어렵습니다. 근데 그분을 더 많이 알면 더 깊이 신뢰하고 더 깊이 신뢰하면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따라갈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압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도 예수라는 나사렛 예수라는 분을 알고 교회 안에 신앙생활 오래 안 해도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이 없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알지만은 예수님이 그 고난 당하신 것, 그리고 우리 주님이 십자가 지신 것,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그 깊은 의미, 그 십자가의 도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예수님을 진짜 만나기 전에도 바울은 예수님을 알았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을 괴롭혔고 그는 그 예수 믿는 사람을 박해하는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뭐라고 나중에 변화되어서 말을 했는가 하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도 그리스도를 육신을 따라 알았었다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소문도 듣고 그렇게 했지만은 육신의 안목으로, 인간적인 눈으로, 인간 예수로서 눈에 보이고 사람들이 말하는 그런 모습으로 예수님을 대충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면에서 많은 사람이 머물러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더 깊이 한다라고 하는 것은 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던 예수님을 이제는 영의 눈으로, 마음의 눈이 띄어져서 예수님을 밝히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바로 바울이 걸어갔던 그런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요, 우리가 한번 그분을 알면 아, 이 정도면 됐다, 이런 게 아닙니다. 대학의 교수님들과 과학자들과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떤 분야에 대한 지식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그분들의 거의 하나같은 고백이 뭡니까? 모르는 게 더 많은 것 같다. 나는 아직 진짜 다 아는 게 아니다. 그 많은 그 전체 중에서 겨우 일부를 알게 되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벼는 익으면 고개가 숙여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다 아는 것처럼 자랑하고 떠들고 막 다 아는 것처럼 교만한 것은 그가 잘 모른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입니다. 우리가 뭐 세상에 있는 많은 것들을 몰라도 큰 문제 없습니다. 우리가 다 알 수도 없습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는 우리가 그분을 영적인 눈으로 다 알아야 되는데, 성경에는 예수님의 깊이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에 19절에 보면은 그리스도의 사랑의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우리가 그 사랑을 제대로 알려고 한다면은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얼마나 깊고 넓고 길고 높은지를 우리는 다 헤아릴 수가 없는 겁니다. 어느 순간에 우리가 은혜 받으면, 야, 우리 주님의 사랑이 이렇게 놀라운 것인가 라고 내가 비로소 깨달아도 그거는 전부 다 깨달은 게 아닙니다. 나중에 시간이 지나서 우리의 신앙이 더 깊어지면은 이거는 더 깊은, 더 완전한 우리 주님의 사랑과 은혜가 그 속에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특별 새벽 기도회를 고난주간에 가지는 것은 내가 우리 주님 더 가까이에서 더 잘 알기 원한다. 이게 우리의 소원이 되면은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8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 여러분, 이것이 바울의 삶을 결정짓습니다. 다른 어떤 것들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지식, 피상적이고 그저 객관적이고 어떤 학문적인 이런 것만을 의미하는 게 결코 아닙니다. 그건 인격적인 지식입니다. 경험에서 나오는 지식이고 완전한 지식입니다. 그러니까 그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폭, 이런 모든 것들, 그리스도 예수에 관련된 이 모든 것들을 아는 것이 그에게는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보람된 일이고 그것이 내 신앙의 전부다. 바울은요, 앉아서 연구하는 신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선교사요, 그는 목회자요, 그는 동분서주하면서 교회를 세우는 교회 개척자요, 설립자고 또 하나님의 사역을 하는 사람이었지만은, 그래서 우리는 그를 그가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다라고 볼 수 있겠으나, 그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니다. 나는 일을 열심히 했지만은 나의 열망은 뭔가 하면 그리스도를 더 많이 아는 것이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내게 최고의 지식이고 주님을 본받기 원하는 것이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것이냐? 그리스도를 진짜 깊이 깨닫고 안다는 것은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여기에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여기 보면 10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알고자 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알기 원한다. 여기 보면은 세 가지가 나옵니다. 뭘 알기 원합니까? 그리스도를 알기 원하고, 그분의 부활의 권능에 대해서 알기 원하고, 그 고난에 참여함에 대하여 알기 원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세 가지가 아닙니다. 그가 진짜 알기 원하는 것은 단 한 가지입니다. 그리스도. 내가 그리스도를 알기 원한다. 예수님을 진짜 더 깊이 알기 원한다. 예수님을 깊이 알기 원한다면은 뭐 그분이 식습관이 뭐며, 그분이 뭐 어떻게 잠버릇이 어떻게 하면은, 그분이 뭐 MBTI 성향이 뭐냐, 이런 것과는 전혀 관계없습니다. 여기 그리스도를 진짜 제대로 아는 그 깊이와 그 넓이의 핵심이 여기 두 가지로 펼쳐지는 겁니다. 뭡니까? 그 부활의 권능과 그의 고난에 참여함에 대하여 내가 알기 원한다. 그러니까 여기 이 두 가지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고난 없는 부활 없잖아요. 고난을 통과하니까 부활의 승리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바울은 지금 이거를 순서를 바꾸어서 뭐라고 하는가 하면, 내가 그 부활의 권능을 알기 원하고 그 부활의 권능을 알기 위해서 필수적인 그의 고난의 의미에 대해서 나는 진짜 알기 원한다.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부활의 권능은 무엇입니까? 이거는 두 가지로 설명이 가능합니다. 첫째는 뭔가 하면 그리스도를 부활시킨 하나님의 힘입니다. 예수님께서 죽기까지, 십자가에 달려 죽기까지 순종하여 당신의 몸을 내어줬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권능으로 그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살리신 그 능력, 그게 부활의 권능에 대하여 알기 원한다. 근데 이거를 또 다르게 이제 의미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부활하여 얻으신 그 권세와 힘, 예수님이 부활하여 하늘과 땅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족속으로 무릎을 꿇게 하신 그 모든 천하의 대권을 가지신 그것, 그게 바로 부활 승리하여 얻은 그 주님의 힘이고 능력이고 그 파워인 것입니다.
그 승리의 은혜를 내가 알기 원한다. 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가는 겁니다. 그 승리를 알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고난이 있어야 돼요. 고난. 예수님의 고난을 통과해서 승리로 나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부활의 권능, 그리스도의 부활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고 부활로 말미암아 놀라운 능력과 그 권세를 드러내셨다고 한다면 거기에 필연적으로 앞으로 먼저 따라와야 되는 게 뭔가 하면 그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참여한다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기 참여한다는 표현은 코이노니아입니다. 여러분, 코이노니아는 헬라어 단어 중에 뭐 로고스, 아가페 이런 거하고 비슷하게 많이 들었죠. 코이노니아는 뭡니까? 교제 사귐입니다. 교제한다는 것입니다. 같이 사귄다는 것입니다. 깊은 인격적인 교감을 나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그의 고난에 교제를 나누고 싶다라고 말하라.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예수님이 고난 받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는데 거기에 나는 참여하고 싶다. 이거는 의미를 잘 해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 고난을 공통분모를 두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나누기 원한다. 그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자들끼리는 금방 친해지겠죠. 왜 금방 친해집니까? 대부분의 경우는 그들이 같은 사명과 같은 기도 제목과 같은 고민들과 같은 주제에 대하여 씨름하며 가고 있기 때문에 목회자들은 금방 친해지는 겁니다. 장로님들이 또 어떤 기회에서 만나면 금방 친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60대, 70대, 50대 여성들이 어떤 자리에서 만나면 친해지는 겁니다. 내가 병을 가졌는데 내 질병과 유사한 병을 가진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있다면 그에 대하여 마음이 열리는 겁니다. 우리 지금 바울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나는 주님의 고난에 나도 동참해서 그리스도가 걸어가신 그 길을 진짜 따라가고 싶다 이 말이에요.
근데 주님이 걸어가신 길은 이중적인 길이거든요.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근데 이거는 뗄래야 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부활 승리를 얻으려면 십자가에서 죽는 고난을 당하고 억울해도 고난당하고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좁은 길로 가는 이 고난에 맛보는 일들이 없이 영광을 얻는 일은 없다. 바울은 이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 깨달음을 가지고 그는 지금 고백하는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진짜 알기 원합니다. 내가 주님의 사전적인 지식을 그가 모르는 게 있겠습니까? 그게 아니겠죠. 그가 진짜 알기 원하는 것은, 내가 그리스도를 진짜 알기를 원하는 것은 그분이 걸어가신 그 길, 그 고난의 그 길과 그 마지막에 있었던 그 십자가, 그리고 그 십자가 3일 만에 일어난 그 부활의 권능, 거기에 나타난 그 위대한 은혜에 내가 감격하고 감사하며 나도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가 이렇게 고백을 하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하든지 죽으심을 본받아, 11절을 보십시오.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루고 싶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나도 그 패턴을 따라가고 싶다. 우리 신앙생활은요, 예수님은 그걸 단축적으로 보여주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33년을 살고 고난을 받으시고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셨습니다. 근데 우리의 삶은 주님을 따라가는 삶인데, 우리의 삶은 대부분이 사람마다 다르지만은 7, 80년의 인생을 살고 전혀 다른 종류의 고난을 경험하고, 그리고 그 고난의 끝에 죽음 이후에 하나님의 은혜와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그 바울은 자신의 인생을 그리스도의 걸어가신 길과 대입을 시켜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 인생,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이 되기 원합니다. 나는 나도 가리라, 주의 길을 가리라, 이렇게 해야 돼요. 주의 십자가 지고 그 길을 가리라. 내가 주님의 승리를 기대한다면 나는 십자가 거부하지 않으리라, 이런 고백을 하면서 지금 바울은 그런 그 모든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의 신앙은 우리가 볼 때는 어렵다, 지식적이다, 뭐 이렇게 현학적이다 하겠지만 그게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의 삶으로 그것을 알기를 원했습니다. 교회를 세우고 선교 활동을 하고 오해도 받고 또 여러 가지 자지 못하고 핍박도 받는 그 많은 수고들 속에서 바울이 그랬던 것은 나는 주님을 따라간다. 먼저 가신 예수님이 그 고난을 다 지나가고 고난 이후에 하나님의 권능의 부활의 권능을 얻으신 것처럼 나도 내 삶이 그렇게 되기를 원한다라고 바울은 믿었기 때문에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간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도 각자의 모양은 다르지만은 나도 지상에서 주어진 인생을 십자가 지고 내 몫에 태인 그 고난을 예수님 생각하며 감당하고 걸어가고, 우리도 어찌하든지 간에 부활의 영광에 이룰 수 있기를 소망하는. 그러니까 지금 이 바울을 보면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닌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고난과 십자가와 부활은 내 인생을 비추는 나의 모델이 되기 때문에 예수님을 끊임없이 바라보고 내가 그분이 이 고난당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제자들에게 배신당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사람들이 오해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하나님마저도 외면할 때 어떤 마음이었을까? 불법으로 왜곡되어서 진리를 바꾸는 사람들 앞에서 어떤 마음이었을까? 우리가 괴로울 때 주님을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죽음 너머에 주님이 보여주신 그 부활의 권능을 믿으면서 우리는 이 땅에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신앙, 이 신앙의 본질 항상 붙들고 예수님을 더 깊이 깊이 그 너비와 높이와 크기와 폭을 그런데 오늘 바울이 말하는 그 두 가지, 그 부활의 권능과 부활의 권능을 따라가려면 피할 수 없는 그의 고난에 참여하고 교제하는 이 일에 있어서 우리가 더 마음을 깊이 두고 그 은혜의 백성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면서.